안녕, 제키 친구들. 저는 유아 이 부의 김은총 전도사님이에요. 반가워요. 뿌이. 저는 친구들과 함께 찬양과 말씀으로 앞으로를 지낼 거예요. 우리 즐거운 여행이 되어요. 아, 맞다! 우리 제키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아주 재미난 찬양을 가져왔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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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제키 친구들 전도사님도 환영해 줄 거죠? 저도 제키 친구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죠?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예배 자리로 나갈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제키 친구들, 우리 오순절 후 기도문을 읽으며 함께 기도할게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월 말씀 암송 찬양, 하나님의 아들이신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세례받으신 우리 예수님, 우리들을 사랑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세례받으신 우리 예수님, 우리들을 사랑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노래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주를 찬양해요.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함께 찬양해요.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흰 눈처럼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흰 눈처럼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신명기 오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가요.
고고고.
고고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린도 교회에서는 은사에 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각기 방언으로, 예언으로, 영분별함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은사에 대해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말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하고 말입니다. 교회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방식으로 또 유익한 방식으로 은사를 부어주십니다. 은사도 직분도 사역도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항상 갈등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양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몸의 각각을 이루는 지체입니다. 누군가는 눈으로, 누군가는 손으로, 또 누군가는 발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너무나 다르지만 무엇 하나 없어서는 안 되는 귀한 신체입니다. 그리고 이 다름이 모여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비록 서로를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으나 온전히 받아들이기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교회는 한 몸이 되어 한 하나님을 섬기며 따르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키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구호 한번 크게 외쳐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함께 힘을 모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 너, 우리는 세상의 빛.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몸에는 여러 친구들이 있어요. 말랑말랑 보드라운 손, 꼬물 꼬물 움직이는 팔, 초롱 초롱 반짝이는 눈, 콩닥 콩닥 두근대는 심장, 그리고 아주 작은 속눈썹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킁킁, 킁킁. 코가 열심히 냄새를 맡았어요. 우와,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꿀떡. 그러자 입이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요. 코야, 냄새를 맡아줘서 고마워. 코가 방긋 웃었어요. 코와 입이 힘을 모아 꿀꺽 음식을 먹었어요. 불끈 몸이 튼튼해졌어요. 콩콩 발이 길을 걷고 있었어요. 오늘도 열심히 움직여야지. 뽕, 뽕. 그러자 엉덩이가 방귀를 뀌었어요. 발아, 열심히 걸어줘서 고마워. 내 덕분에 소화가 잘 됐나 봐. 발과 엉덩이가 힘을 모아 콩콩 열심히 걸었어요. 불끈 몸이 튼튼해졌어요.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여러 친구들은 한 몸이에요. 함께 힘을 모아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어린이도, 선생님도, 전도사님도, 아빠, 엄마도, 목사님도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우리 모두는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응, 고마워. 우리 같이 하자. 한 몸인 우리는 서로 도와요. 아하, 선생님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포근포근 선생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세요. 방긋 방긋 우리도 선생님을 사랑해요. 한 몸인 우리는 서로 사랑해요. 아하, 전도사님, 목사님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아멘, 아멘. 전도사님은, 목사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끄떡끄떡 우리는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자라가요. 한 몸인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요. 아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반짝반짝 우리는 힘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반짝반짝 함께 힘을 모아요.
하나님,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가 한 몸과 같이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를 믿습니다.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정결하게 나시고 하나님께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드려지는 예물 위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제키 친구들 일주일 동안 먹고 싶은 마음, 갖고 싶은 마음 꾹 참고 하나님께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또한 미얀마에 계신 최한빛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얀마에 거주하시는 동안 안정적인 비자를 받아 지역교회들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사역을 잘하고 또 자녀교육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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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광고하기 전에 문제 내볼게요. 목사님의 문제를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 누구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할까요? 정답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나님 나라. 짝짝짝짝. 너무 잘했어요. 이제 제제키키 나와서 광고 전해줄게요. 제제키키 나와주세요.
이제 제제키키가 광고를 알려드릴게요. 아동 일국 블레싱이 곧 시작됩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려요.
구월 말씀 암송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암송 찬양은 하나님의 아들이신입니다.
성경 봉독 참여하고 싶은 가족은 부서와 이름을 적어서 수요일 오전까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보내주실 때 부서와 친구 이름, 전화번호까지 꼭 적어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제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이번 달 생일을 맞은 제키 친구들을 축하해주는 날이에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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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그럼 생일 모자 나와라. 얍! 응? 뭐지? 다시 얍! 현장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각 부서에서 축하를 받도록 하고, 지금 이 시간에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축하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생일 케이크 나와라. 얍! 오! <laughs> 자, 그럼 이제 함께 불러봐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모두 모두 축하해요. 자, 이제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끌게요. 하나, 둘, 셋. 우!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